안녕하세요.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양계장 컨트롤 박스에 들어가는 전자기판입니다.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스위치가 올렸다 내렸다, 자동, 수동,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수동으로 예를 들어서 했을 때 가서 작동을 하면 작동이 되고, 자동으로 놨을 때는 작동이 안 되고 그냥 먹통 상태로 유지돼 가지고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되는 그런 통신 불량이라든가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가 그랬을 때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될 때는 익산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서 이런 보드를 고장이 났을 때 보내서 수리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뜯기 전에 사진도 좀 잘 찍어 놓고, 뭐 잭은 어디에 꼽아지고 그런 것들을 잘 하고, 여기에 이제 선택 버튼 스위치도 있고 이 옵션입니다. 이런 것도 뜯기 전에 또 어떻게 잘 돼 있는가 그것도 봐야 된다. 이게 핀을 올렸다 잘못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옵션이 좀 바뀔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잘 맞춰야 되겠고, 그래서 언제든지 이런 제품들이 고장이 났을 때 익산우림가전센터로 보내주시면은 꼼꼼히 점검해서 수리를 확실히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제품 예를 들어서 1터널, 2터널, 3터널, 4터널, 5터널 뭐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고, 1번, 2번, 3번, 4번 여러가지 또 양계장 위치, 그러면서 히터, 뭐 환기장치, 그 다음에 사료 열림 닫힘, 뭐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작동하는 그런 컨트롤 박스인 것 같습니다. 고장이 났을 때 익산우림가전센터로 보내서 수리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익산우림가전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